네, 안녕하세요. 무전기 박사 탑무선통신입니다. 아, 오늘은 아미스의 신제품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요. 모델명은 D500이라는 제품입니다. 기본 구성품은 기본 제품들, 기존의 아미스 제품과 구성품은 동일한데 이번에는 모든 금형이 달라졌기 때문에 기존 제품과 호환을 해서 쓰실 수 있는 부분은 요 아답터랑 뭐 안테나 외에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충전기랑 배터리 부분도 달라졌기 때문에, 금형이 달라졌기 때문에 기존의 D400이나 D480 제품과는 호환이 불가능하고요. 아마 이번 제품이 상당히 기대되는 이유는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스피커 용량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사십오 파이의 고음질 스피커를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채널 같은 경우도 아마 국내 최대 용량이 될 것 같은데 삼천오십 채널까지 지원이 가능하고요. 기존의 아미스 제품보다는 살짝 좀 두꺼워지면서 길어진 그런 느낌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여기 얼마나 좀 공을 많이 들으려면 볼륨 노브, 여기 볼륨 부분인데 위에서 낙하했을 때 이 볼륨이 휘어지거나 부러지지 않도록, 물론 다른 부분들도 디자인 설계가 되어 있는데 상당히 높게 함으로 인해서 볼륨에서 받을 충격들을 최소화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지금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여기 배터리를 한번 제가 분리를 해보면 여기 후면에는 블루투스 모듈을 연결할 수 있는 블루투스 모듈 동글이가 피씨비가 내장을 별도로 어, 조립을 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출고 제품은 블루투스가 지원이 안되지만 블루투스 모듈 옵션을 음, 추가로 진행하게 되면 일반 휴대폰에 사용하는 블루투스를 이용을 해서 무전기 통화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블루투스 종류가 여러 개 있겠지만 지금 이런 블루투스를 이용을 하되 음, 무전기의 송신 버튼을 이용 누른 상태에서 블루투스로 통화가 가능한 겁니다. 당연히 수신될 때는 이 블루투스로 그냥 수신이 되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하나는 배터리 용량이 이천육백 밀리리터부터 뭐 삼천이백 밀리리터까지 두 가지 옵션으로 어, 출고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통화 음질 부분도 한번 조금 이따가 들어보겠지만, 어, 뭐 기존 액세서리 단자는 이렇게 측면으로 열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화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써가지고 아무래도 좀 화면이 되게 선명하고요. 메뉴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블루투스를 해지할 거니 작동을 할 건지, 외부에서도 워낙 화면이 넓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문구가 나올 수 있어서 되어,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편리하게 이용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측면에는 송신 버튼과 상단에 엘이디 버튼이 있는데 엘이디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구조호출 에스오에스라고 뜨면서 엘이디가 점멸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뭐 일반인들은 잘 모르겠지만 지금 이 엘이디의 동작 상태는 에스오에스 구조 요청 신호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급 상황 시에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품 관련 문의, 어, 신제품이 출시가 되면, 어, 다시 한번 리뷰를 해드리겠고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어, 이런 제품들이 출시가 되고, 지금 이 제품의 특징은 배터리 용량하고 스피커 통화 음질하고 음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아직 국내 제품 중에는 없던 블루투스 기능을 추가했다는 거 어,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반 휴대폰에 사용하는 블루투스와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별도의 블루투스를 구입하지 않고도, 어, 효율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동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